자, 다이어트 이 일차. 어, 원래 헬스장을 가려고 했는데 어제 어, 제 친구가 왔어요. 이렇게 이나라고 제 친한, 친한 친구인데 어, 이 친구랑 헬스장을 가려고 했는데 헬스장이 하루에 만 원이래요. 제가 오 개월에 이십이만 오천 원으로 끊었는데 하루에 만 원이 이게 말이 돼요? 헬스장 이름은 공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아쉽지만 어, 연트럴파크를, 우리 동네 연트럴파크를 어, 조깅을 한번 하면서 하루를 시작해볼까 합니다. 고고고! 연트럴파크를 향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. 차 조심. 라면 냄새.
라면 냄새.
아니, 어제 저녁에 엽떡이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. 이 친구랑 항상, 이 친구랑은 항상 만나면 뭘 먹거든요. 근데 어제는 안 먹으니까 조금 서운하더라고요. 자, 이제 거의 연트럴파크를 앞에 다 왔고요. 자, 한번 파워 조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세요.
아, 아, 저 따라오신 거구나. 아, 제가 이번에 유튜브로 이제 칠십 일 안에 비키니 입기 그거 계획을 세워가지고요.
아, 네.
좀 지키고 있는 중이라서 방해하지 말아주세요.
네.
어, 나 소름 끼쳐서 막.
힘드신가 봐요.
아니요, 아니요. 잠깐 쉬었다 가야죠. 물도 좀 먹고. 다시 갈게요. 아, 잔디가 너무 이쁘네요.
<laughs> 아, 잔디 때문에 멈추신 건가요?
아, 네, 아, 저는 이런 잔디 잡초 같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.
음.
밟아도 밟아도 일어나는.
갑자기 느려지신 것 같은데.
아, 아니요. 꽃 좀 보려고요. 지나가면서 저는 꽃을 항상 이렇게 보거든요. 여기서 퀴즈 하나 낼게요. 뭐가 꽃이게요? 이거. 이거예요.
아, 그게 아니라 잠깐 볼 일 있어서 갔는데 그거 비밀이다.
행복하네. 일을 다 끝내고 이제 운동을 하러 갑니다. 왜냐면 아침에 조깅만 했기 때문에 헬스장 가서 땀 좀 빼려고 합니다. 오늘은 유산소만 할 예정이에요. 자, 갑시다. 네, 지철이와 함께 고고고.
자, 오늘 이 일차 운동 끝이 났습니다. 자, 내일 봐요. 해지대지.